천천히
말도 안 되게 아까운 거여서 이거.
이거 두 개 가져갔음.
감사. 이따 갚을게.
안 갚아도 된다.
오케이.
아, 씨발!
일단 빼줘. 먼저 가세요.
아, 좋겠다.
좀 붙는 중.
도발 제발. 잘 봐 그거. 내가 스위치 보고 있을게. 흡혈마. 와, 흡혈마 좋다 이거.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생존자가 사망,
아, 이거 존나 못 도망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존나 못 쫓아가. 나, 나, 나 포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저거 타는 시간이 너무 아깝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그, 거기서 제발 좀, 깃털 좀만 챙겨줄 수 있냐, 제발.
깃털 생기.
흡혈마 좋은데?
깃털이면 돼?
두 개, 두 개. 그,
어, 텔 타나 보다. 나 이거 간다.
간다고?
어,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이거 좋다. 얘네 두 명인가 보다, 팀. 쟤네 못한다. 아, 페스티벌 빠진 거 존나 아쉽네, 진짜로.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아,
미스릴 운석.
어, 미스릴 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포스코 쓸 사람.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미스리 운석 있다고?
어, 미스릴 운석.
어, 나도 미스리 운석이네. 야!
야, 씨발!
어, 야, 앞에 사람, 야, 빼야 된다, 빼야 된다.
빼야지 빼야지 이거. 흡혈마 쿨이요.
아, 흡혈마 온 됐는데, 씨발, 이거.
나 이거 들어갈 때 나옴. 들어갈 각 나옴.
나도 흡혈마 오님.
나 감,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나 흡혈마 쿨이다. 자, 일단 해보자. 어.
도발.
이게 그냥 나.
어, 살려. 아, 곰 진짜 개빡치네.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룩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생존자가
나이스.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이거 씨티 존버,
대기해서 그거 가면
사람이 마음도 질색이라.
씨티 존버.
아델라 킹치 박으면은 꼼짝 못해.
잘 됐네.
어, 거기 있으면 안 돼. 거기 있으면 안 돼.
여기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먼저
아,
야, 킹치다.
죽어야지.
야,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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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아.
설마 이것도 못 읽었나?
아우, 씨.
리모트 마인, 리모트 마인. 야, 이거 맞는 거야?
맞아, 의심하지 마.
그니까, 궁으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야, 씨.
피했어, 궁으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궁으로 피했구나, 너는.
어.
나는 못 들어갔어.
다음 누군가.
아, 아, 너는 못 들어오는 게 맞아.
어, 나 그거 밟았으면 죽었어, 나는. <laughs>
그치.
<laughs> 아, 진짜?
아, 쟤, 쟤 죽었어. 쟤 죽는 게 확실했어. 와, 이게 너무, 너무 잘 들어갔다, 이거.
음. 공식기가 좋았네. 야, 마들라 만 육천 뭐야?
와, 이게, 이게, 이게 아델라시.
그래, 이게 아델라지.
그래서 은기 가버려.
<laughs>
감사합니다.